오늘은 어떻게든지 이겨야 돼. 전투식량을 이긴 사람한테만 준다고 했단 말이야.
알겠습니다.
밥부터 먹자.
아유, 아유, 야, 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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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나간다. 야, 이 새끼야. 아유, 아이고, 아이고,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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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 내 허리 나간다. 이게 이 자식아, 이거나 먹어라. 이 새끼가, 한 대 맞고, 너, 이 새끼, 너 안 틀어져. 이 족발 당수, 다다다다다다다다.
그러니까 자식 까불지 말라니까. 전투식량은 내가 먹을 거야, 이 자식아. 야! 전투식량이다, 전투식량!
아야, 그럼 내 전투식량은, 아이.
안녕하십니까, 미스터 홍춘입니다. 북한군이랑 싸우는 거 잘 보셨죠? 이렇게 미군 전투식량을 받았습니다. 자, 이제 맛있게 먹어보고 떠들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오늘 먹어볼 미군 전투식량은요, 메뉴 15번 멕시칸 스타일 치킨 스튜입니다. 일단 안에 내용물이 뭐가 들어있는지 개봉을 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뜯어봤는데요. 일단 봉지 안에는 이렇게 압축되어 있는 여러 내용물들이 이렇게 들어있었어요. 요거를 하나하나 다 개봉을 해서 펼쳐놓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 가지씩 좀 보겠습니다. 미군 전투식량에 보면 항상 공통적으로 들어있는 생필품 세트, 메인 요리 멕시칸 스타일 치킨 스튜, 그리고 밑에 있는 것은 발열팩입니다. 미군 전투식량도 물을 부으면은 이제 발열이 되는 발열취사 방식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음료는 초콜릿 헤이즐넛 코코아, 파우더 형태로 물을 타서 먹는, 그리고 크래커가 있고요. 망고 피치 애플 소스, 에너지바, 치즈, 크래커, 일단 뭐 크래커 종류인 것 같아요. 치즈 스프레드라고 써있죠. 이거 이제 크래커에다가 올려서 먹는 것 같아요.
일단은 메인 디시가 발열팩을 사용을 해서 뜨겁게 만드는 방식이기 때문에 그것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메인 디시인데요. 이거를 이 발열팩 안에 넣어서 이 발열팩에다가 물을 부으면 한 15분 정도 시간이 지나면 이제 따뜻한 음식을 먹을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봉투를 뜯어서 이 음식을 여기다 이렇게 넣어줘야 돼요. 요 안쪽까지 딱 들어가는 사이즈거든요. 여기 두 번째 눈금까지 여기를 이렇게 넘어가지 않게 물을 부어주시면 됩니다. 넘어갔는데? 물이 넘어갔는데? <laughs> 자, 물이 좀 넘어갔어요. 이대로 일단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에다가 넣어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세워놓고 15분 정도 있으면 이제 음식이 따뜻하게 데워집니다. 그러면 요게 데워질 동안 또 다른 것들을 한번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크래커, 네, 크래커입니다. 요거는 먹으면 안 돼요. 방부제입니다. 맛있다 이거. 근데 좀 짭짤한 편이에요. 일반 크래커 과자 종류하고 뭐 비슷한 맛이에요. 뭐 특별하게 막 무슨 맛이 있는 것은 아니고. 굉장히 근데 치즈 자체는 굉장히 진하고 치즈 맛이 강합니다. 자, 다음은 퍼스트 스트라이크 첫 출전 <laughs> 에너지바입니다. 맛있을 것 같은데 이거. 크런키 그런 초콜릿 있잖아요. 근데 크런키처럼 막 바삭바삭하지는 않아요. 좀 많이 부서진 크런키, 좀 녹은 거. 약간 좀 딱딱합니다. 만약에 이거 먹을래? 자유시간 먹을래? 그럼 난 자유시간 먹는다. 크래커와 치즈 스프레드 이제 발라서 먹는 거예요. 그리고 해외 배송을 했는데도 깨지지 않고 잘 왔네요. 이게 뭐 다른 분들 후기 보면은 깨져서 오는 경우도 또 꽤 많은 것 같아요. 크래커는 굉장히 건조합니다. 그리고 향도 별로 없는데? 이거는 참 크래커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에요, 좀. 치즈. 진짜 치즈인가 보다. 와, 진짜 진하다. 치즈 맛이 엄청 강합니다. 그리고 짜요. 짜. 과자는 굉장히 뻑뻑하네. 치즈 맛이 상당히 강하고 맛있습니다. 이거는 개인적으로 좋아하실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치즈 맛이 굉장히 강하네. 자, 이제 이 메인 요리가 거의 다 된 것 같아요. 와, 엄청 뜨겁습니다, 진짜. 어우, 뜨겁습니다. 뜨거워요. 어휴. 자, 메인 요리를 열 때 이것도 한번 같이 열어볼게요. 망고 피치 애플 소스. 아, 이거는 그냥 무슨 소스인데? 이거 뭐랑 먹으라고 그런 거지? 이것만 먹으라는 건가? 이게 망고 피치 애플 소스예요. 네. 그리고 멕시칸 스타일 치킨 스튜. 일단 메인 요리 먹어보도록 할게요. 향도 좋고, 근데 좀 나는 이거 고추 참치 같은 <laughs> 느낌이다. 짤 것 같은데. 아, 고기가 굉장히 많구나. 나쁘지 않은데? 근데 난 좀 고추 참치 맛 나는 것 같아요. 한국 사람은 이것만 먹으라고 하면 좀 안 맞겠다. 한국 사람들이 먹기에는 솔직히 좀 짭니다. 네. 우리나라 사람들은 보통 밥이랑 이렇게 먹기 때문에 짜게 먹는 사람들도 물론 있지만, 이것만 가지고 먹으라고 하면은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이렇게 들었던 소스입니다. 이것만 이렇게 먹으라는 건가? 아우, 달아. 아우, 셔. 아, 막 엄청 시지는 않아요. 근데 좀 시큼하고 달콤하고, 아, 맛있다 이거. 옛날에 어린이 아이들 그 이유식 깡통에 이렇게 유리병에 들어있던 거, 그거 먹어본 적 있어요? 그거랑 맛이 비슷한 것 같은데? 이 크래커하고 이 소스하고 어울릴 것 같아요, 왠지. 얘는 다 좀 짭짤한 맛이고 달기 때문에 일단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거네.
아, 이거다 이거. 진짜 이 맛이네. 이렇게 먹으라고 준 거구만. 아주 맛있습니다. 근데 처음엔 달다고 생각을 했는데 먹으면 먹을수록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자, 마지막으로 코코아도 해보겠습니다. 리뷰. 이 코코아는 여기 줄까지 물을 부으면 되는 것 같아요. 이거 넣고 1분간 흔들어 주라고 하던데. 색깔은 뭐 일반 코코아예요. 색깔은 뭐 그냥 코코아입니다. 코코아. 아, 미군 코코아. 그 미군 코코아인데 그냥. 초코 우유는 아니고요. 그냥 코코아. 코코아, 식은 코코아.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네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 모든 전투식량에 다 들어있는 거라고 그래요. 이제 기본 생필품 팩. 근데 뜯고 나니까 크랜베리 주스 가루가 들어있는데 그 주스 파우치가 안 들어있었는데. 이건 요오드와 소금 들어있고요. 껌 들어있고, 티슈, 그리고 물티슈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어떤 제품은 이제 성냥이라든지 뭐 입냄새 제거용 껌 막 이런 것들도 들어있는 것들도 있어요. 근데 뭐 이 팩은 지금 제가 딴 팩에는 안 들어있네요. 자, 이렇게 미군 전투식량 리뷰를 해봤는데요. 이게 이제 뭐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칼로리 자체가 굉장히 높아요. 이게 총 칼로리 수가 거의 한 1250에서 1300 칼로리 정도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전투식량이기 때문에 맛은 막 뭐 어떤 고급진 맛 뭐 이런 것은 좀 아닌 것 같은데, 단지 진짜로 전시에 또 전투를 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칼로리들을 섭취를 해야 하기 때문에 동결건조 시켜가지고 부피를 굉장히 작게 만들고 또 휴대하기가 편하고 또 쉽게 취식을 할 수 있게 그렇게 만든 것 같습니다. 자, 전투식량 리뷰는 일단 한 번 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제가 해외에서 직구로 구입을 한 제품이 몇 개 아직 남았기 때문에 그 중에 한 개 정도는 한 번 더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고요. 오늘 전투식량 리뷰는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여러분 다음에 다시 만나요.